팔 번이 안 뜬다.
난 다 있어.
말도 안 돼.
산형이, 산형이랑 안 떠. 나 그래서 솔스를 했어. 개꿀.
<clears throat> 아니 나 우리가 말해주면 되잖아.
아 몰라. 모르겠다. 관전해. 죽으면 관전해.
가자.
네.
나 학교 학 아니, 우리 어디 갈래? 어디 가지?
이거 뭔데 왜 다 같이 있어?
맡겨마자 이거 치킨 먹자.
아 왜 왜 아니 왜 만나냐고.
왜 뭔데
아니 왜 만나냐고.
왜 다 같이 있어 왜?
어, 밀타 가야겠다.
밀타?
먹고 차 먹고 밀타?
강산전이야?
강산전 가자!
가자!
여기 없으니까.
산형 산형아 말했어. 파밍하지 마. 가는 거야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니말 들어. 파밍 안 돼.
어 잠깐만 잠깐만.
파밍은 밀타 가서 해야지.
니말 들으래.
야 이걸 이걸 바로 만나냐?
아, 아, 아 근데 진짜 안 뜬다.
와 진짜
아 근데 진짜 안 뜬다. 나 사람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아직도?
어 사냥한 거 안 보여 배고. 아니 아니 맵상에도 없어. 아니 근데 맵상에 산형 있는데?
뭐야?
맵상에는 산형이 있어.
야, 이걸 만나냐?
딴 사람도 없어.
뭐야?
맵상에는 또 몇 명이 없어.
아, 이걸 만나네.
차 오른쪽에 다시야 파란색.
이걸 만나.
파란색 내 거, 파란색 내 거, 파란색 내 거.
나 이거 차고집에 차고집에 차 있어. 나 이거 차고집 거 먹을게.
아니 나 맵상에 있잖아.
어.
일곱 명밖에 없어. 나 포함해서. 한 명 어디 있어?
고하, 고하.
타고 저쪽 그 앞쪽에 네 명 타고. 오케이? 저쪽 앞쪽 차 있다.
호준이 호준이 일로 와봐요. 나와 나와 나와.
아, 얘들아 나 권총으로 위협
얘들아 얘들아 나 나 나 고라니 온다.
알아서
나 고라니 온다. 이 그 고라니 고라니 바로 앞에 차 있어.
형 어디 있는데?
나 지금 여기.
다 되는데 여기?
어 뭐야?
아 이거 다 우리 팀이야.
어, 우리 팀은 아 이름 안 떠가지고 이름 안 떠서 고라니 당한 줄 알았어. 누구야 이거? 배곰이구나. 이거 배곰이.
<laughs> 고라니인 줄 알았대.
아 진짜 좆되는 줄 알았네 씨.
밀배 밀배.
아 진짜 이름 안 떠. 보여줄게 보여줄게.
어, 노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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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보.
노보
노보 갈 사람 나 태워가.
나 밀배 갈래.
봐봐 봐봐 봐봐. 나 지금 안 뜬다.
나 태워 나 태워줘 나 태워줘!
밴디 나왔다. 이거 이거 치킨 간다.
태워달라고!
아 노보 갈 사람 나 태워줘.
우리 우리 한 명 태워줘야 돼. 우리 한 명 태워줘야 된다고 배곰.
아니 파밍 안 하는데 네가 파밍을 해?
어디가?
어이가 없네.
누굴 태워 누굴 태워.
재판에 태워 재판에.
아니야 가 가 가. 재판형 태우고 가. 우리 우리
레오르가 누구야?
파밍하면 못 살 것 같은데.
노보 네 명 가고 밀배 네 명 가.
오.
아 밀타.
나 몰라.
<laughs> 소리 마시.
아니 나 진짜 사람 안 떠.
야 뭐야 옆에 삼토바이 있었네.
밀타 두명 가고 노보 두명 가.
아이씨 나 뭐 한 거야.
아니 나, 나 디코에 올린 거 배곰 안 떠서 나 고라니 당한 줄 알았어. 진짜야 이거.
우지 뭐야 이 새끼.
어 뭐야 배곰에 육 번 팔 번.
아예 배터리.
나 안 떠요 지금. 나 지금 고라니 당한 줄 알았다고 말했지.
한 사냥은 뜬다는 거 아니야?
사냥은 맵상에 떠 지금.
아 옆에 샘토바이 있다.
나 탈 거야 나 탈 거야 나 탈 거야.
어디가?
맞아, 내가 운전한다.
그래서 어디가? 그래서 어디가?
우리 우리 밀타 가자.
우리 밀타 갈게 네 명.
밀타 간다.
아, 번호 번호 가자.
나 번호
이거 기름 나 기름
자기장 위치 어떻게 어떻게
아 진짜 야 배콤 이거 저기야 저기 나 죽이면 살 못 살려야 돼.
밀 밀배.
<laughs>
어?
어디가 밀타 털어야지.
야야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밀타 가는 거야?
어.
나 노보
아, 노보 간다고 노보 간다고.
자자자자자 여기 내려 여기 내려 여기.
재팡 노보 간다며.
나 밀타 파워 갈래.
몰라 몰라 몰라. 메타리가 여기다 내려줬어. 그럼 여기 파밍해야지.
아니.
사비님 노보 노보.
나 밀타 파워 갈게.
노보. 뭐야 밀 여기 밀타 턴다고 했지 않았어?
아니 좀 나뉘어야지.
밀타
다 사로 나뉘어야지.
나는 계속 번호 보다 간다 말이야.
번호 번호. <laughs> 근데 왜 내려?
아이 몰라, 갑자기 메타리가 내리래서.
일단 세 명이서 번호 번호 가고 있어.
내려. 아 필요 없어 내려.
너희 거기 털어.
내가.
어 뭐야? 야, 이 집 누가 들어갔어?
응?
그거 내가 문, 열- 문만 열고 나왔어.
아이씨 뒤질라고.
문만 열고 나왔어 뭐야.
아 일단 옆에 봤는데 대판 형이 털고 있길래 문만 열고 나왔어.
와 진짜 개 레전드다.
오늘 레전드다 진짜. 딴 거 보면
어어어.
이거 치킨 못 먹으면 우리가 병신인 거야.
어 진짜로 병신.
못 먹으면 진짜 잘하자 이거.
어 일단 강, 자살 첫 번째 강살.
일단 스나부터 찾죠.
어디 갈래 사냥?
존나 시끄러울 것 같아. <laughs> 싸움 들어가면 존나 시끄러울 거야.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야 에스더블유 사람 있어. 아니 에스더블유 사람 있다고 얘들아. 아니 저기 보라고. <laughs>
이거 하라고 저거
저 배곰 아니야? 에스더블유?
그런가?
에스더블유 어디가?
네 마음속.
아마 형 말하는 걸걸 배고면. 나 컨테이너 털게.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씨. 사냥은 뜨는데.
아니면 로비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도 돼.
그럴까? 나갔다 올까?
그러다가 못 들어오지.
못 들어오면 진짜 갑분싸 진짜.
아니야 이거 강제 종료를 시키면 들어올 수 있어.
어, 어 들어올 수 있어.
아 그래?
리얼. 강제 종료를 시켜야 돼. 이게 로비 나가기랑 게임 종료를 누르면 안 돼.
음.
에휴, 아이휴.
에이치유유유.
에이요이요.
아,
에이
아, 예. 씨발 에이알 두 배라면서 에이알 하나도 안 뜨는 거.
아 맞아 에이알 두 배를 했는데.
어, 뭐야, 나 벌써 에이알 세 개 떴는데.
이거 삼렙 가방만 더블이야?
떴다 떴다 에이알 떴다.
나 에이알 데킥 있어. 에이알 데킥.
아 됐다.
좋아. 이번 판은 움프 우지로 간다.
아, 내가 저번에 하다가 한 명한테 여덟 명 다 닦였었던 적이 있는데.
아, 맞아. 씨발.
아니, 씨발. 애가 이상한데 껴있어.
아, 아, 맞다. 그때 재강, 재강 있었구나. 재강이랑 나랑 누구누구였더라?
아니, 돌 밑으로 내려갔대. 그래서 봤는데, 돌 밑이 아니라 중간에 껴있어.
뭐야, 총 내가 쏴줘?
돌 중간에.
그 껴, 걔도 못 나오는 거야, 그러면?
아니, 걘 나올 수 있었어.
어.
소름이 돋아가지고, 씨.
다리가 씨 엄청 명당이야. 오케이.
우리 에스엠지, 에스엠지 쓰는 사람, 에스엠지.
감자 밸런이나 해야겠다.
저요, 우리예요.
보정기 챙겨줘?
네.
보정기 챙겨줘? 오케이. 수소 냉손 남아요.
그냥.
<laughs> 쟤 뭐야?
<laughs> 제 책이 뭐야?
나 아니야. 뭔 소리야.
뭐야, 자꾸 누가 총 쏴.
빨리 파밍해. 다 뜬다, 이제.
아, 우리 여덟 명 다 살아야 돼, 이거, 진짜로.
누구야?
저요.
진짜, 진짜 레전드
야, 총 쏜 사람 누구야?
저요.
찍으려면은.
쏘지 마, 헷갈려, 씨.
까르까르. 에이알 소형기, 보정기 하나씩 남음. 필요?
와, 손이 아프네, 씨.
필요?
에스알 대탄 피로.
대탄 필요? 에스알 대탄? 왜 하필 그거?
와, 이거 챔 나누는 거 긴, 진짜 개빡세겠다, 이거.
<laughs>
와, 여- 와, 여, 여덟 명에서 뭐 달라, 뭐 달라, 뭐 달라, 뭐 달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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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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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나 소월 염기만 남아, 지금.
하-
나 에이알 데킹 남아. 너 번호 번호 있는 사람들.
하다가, 하다가,
아니, 여기, 여기 버렸다고 여기 이러면서 여덟 명이서 다 찾고 있고. <laughs>
하다가,
<laughs>
에이, 삼렙 가방.
하다, 하다, 하다가 누가 빼먹었어. 야, 이거 누가 먹었냐.
세미님 삼렙 가방 있대요. 사냥씨 삼렙 가방 있대요.
아,
어, 어, 잠깐만, 이거 개꿀인데? 뭐 훔쳐먹어도 모르잖아.
어. <laughs>
어.
와, 미친.
야, 어떤 놈이 먹었어? 몰라, 몰라, 몰라. 누구야, 빨리 나와.
뒤에서 어떤 놈이 싸도 몰라. 다 같이 가- 모여있으면.
어?
일단, 일단 수류탄 던지고 다 튀어야지.
<laughs> 어떤 새끼야 있으면.
아, 이거, 미안한데, 나 이거 녹, 나 녹화 끝내면 안 되냐, 이거?
아, 근데 자, 가야 돼. 우리 자기장 오는데.
왜?
끊겨.
그냥 꺼도 돼. 내가, 내가 나를 녹화할게, 일단.
나 녹화 되는데 안 하고 있는데. 개꿀.
아, 사야지.
프로그램 지웠어.
음, 아씨, 나 지금 녹화 중이긴 하거든? 근데 나 만약에 개똥 싸면은 안 올릴 거야.
<laughs>
와,
리얼 잘, 잘한 것만
인성 봐라.
와, 인성 봐라.
올리는.
와, 진짜로.
아니, 근데 찍을 거면은, 아, 근데 찍을 거면
저런 사람은 안 돼요. 와, 나,
저걸 따라갈 수는 없다 진짜로.
진짜 찍었어야 되는데, 아씨.
나 이거까지, 나 이거까지 녹화했다.
아니, 야, 강산,
<laughs>
그럼 뭔 의미가 있었을까, 어?
강산. 뭔가 이상하지 않아?
왜?
잘한 것만 올리면 너가 올릴 영상이 뭐가 있어?
어? 이
와, 이거 팩트다. 와.
와
새끼 봐라,
조졌다.
지렸다.
갈비뼈 존나 세게 때렸다.
와, 이거 팩트다.
와 후드러 맞았다.
와, 이거 똥꼬, 똥꼬, 아, 똥꼬 후드려 맞았다. 와.
<laughs>
나 뒤졌는데 그냥.
와.
우리 밀, 밀타에 있는 사람들 중에 연료통 구한 사람?
아, 연료통 있었는데.
부스스는 거야.
부스에 쓰는 거야.
<laughs> 부스스가 왜 나와?
아, 근데 연료통 찾아야 되는데, 진짜?
아, 연료통 있다. 연료통 내가 저.
아니, 그, 그쪽 말, 그쪽 말고.
번호번호잖아, 여기는.
아, 번호, 번호, 번호 정신 안 차려.
유후!
아니, 잠깐만.
근데 여기, 여기 연막이, 여기 연막이, 의- 여기 연막에 의미가 있니?
이거 뭐야?
있죠? 진짜 있어요. 이거, 이건 연막 진짜 필요해.
아니, 이거 이럴 수가 있어? 떡배 놓여져 있는데 옆에 칠 탄 육십 발 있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이거,
씨.
어, 번호번호 있는 사람, 머머리판 있는 사람.
머머리판 있는데 못 주워 감쓰고.
<laughs> 하긴.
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연막 뿌리고 달리면은 존나 무섭겠다.
여덟 명이서 폭주족.
니 컨테이너 다 털었냐, 준비?
어, 오른쪽 컨테이너 다 털었어.
연,
살려줘, 차 태워줘.
형, 이거 필요해?
연료통 있는 사람 먼저 태워줍니다.
세미님, 세미님 이거 필요해?
있습니다, 저.
민간아,
오른쪽? 오른쪽 다 털었다고?
이거 필요하냐, 이거?
와우.
저쪽 다 털었다고, 여기.
아, 넣어봐, 일단.
주황핑.
이거 내가 챙겨놔야겠다. 소형비 필요한 사람.
가시죠.
어?
저 삼렙 갑바 남아.
가시죠.
연료 있다고 했지 않냐?
삼렙 갑바 남아요.
저요? 아, 예. 본 적 있다고.
개새끼야, 연료 넣어야 된다니까?
어, 어. 어, 저 이거 타고 한번 찾아볼게요.
하면 버기 타. 이거 연료 얼마 없어. 두 명이 다 때리네. 결국 뭐하냐? 아니,
아, 배고,
뭐야?
다시, 다시 왜 타?
배고프면 쏘는 거야?
얍.
어, 배고
어, 오탄 낭비하지 마라. 죽는다.
<laughs>
<laughs>
존나 무섭네, 씨벌.
나도 조끼가 아니었구나.
민간아, 미안하다. 여기서 굴러야겠다.
아하!
아하!
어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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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쿠.
아, 뭐라고 실화냐? 와, 씨.
까비.
저는 자살을 택하겠습니다. F.
잘가.
아하, 이거 밀베로 잡히,
아하!
속도 올려, 소리 높여.
밀베로 잡히겠나?
일 번 바빠.
아하!
일 번님, 일 번, 재판이야, 차 있어?
어, 뭐야, 내가 일 번이네? 나 보트 탈 거야.
일 번이래.
<laughs> 내가 왜 팔 번이었는데?
재판이야, 연료 있음?
보트 탈 거야, 보트.
아, 연료, 연료통 혹시 구한 거 있음?
업스, 업스.
왜 없음?
아, 얘, 얘 이제 뭐야?
있었으면 내가 썼지.
인정.
아프다, 아프다.
일 번마.
배곰, 배곰, 오탄 좀.
여러분. 아니, 근데 의외로 사십사 명 남았어. 원래 열아홉 명 이래 남는데.
배곰, 에스알 소음기 줄게.
근데 죽이, 죽이기도 어려울 거.
오탄 좀.
달려가는 중, 달려가는 중, 달려가는,
배곰, 에스알 대탄 줄게.
이거
소, 오탄 좀.
달려가는, 달려가는.
기절시키자마자 아, 안 죽이면은
아니, 뭔
에이알 소염기 필요한 사람.
배곰,
헬파티냐고, 이게.
에이알 소염기
<laughs>
치패드 줄 테니까 오탄
필요한 사람.
아니, 아니.
좀.
여러분, 저 구, 저 구상 없어요.
어, 말이 많아, 많아, 많아.
여러분, 저 구상 없어요.
여러분, 여기 차, 차 정모하세요.
어디가?
차 정모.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여기 정모하세요.
야, 버기가 제일 많아. 여기 버기가 제일 많아. 다 버기 다.
오탄 좀.
나 붕대 하나만 줄 사람.
먼저 줘.
붕대가 없다고?
나 그것 좀. 구상 좀.
후.
나 구상 없어.
아니, 하울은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붕대, 붕대.
아니, 오탄 없으면 낭비하지 마. 나눠줘. 오탄 없는 사람도 있어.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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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
그래.
구상 주면 붕대 좀.
오케이.
이거 다시 누울 거야?
기다려봐.
길이 없네.
기다려봐.
붕대 다섯 개만.
그래, 값어치만큼.
오케이, 확인.
배율 없는 분.
나. 별 없어, 별 없어, 별 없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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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내놓거라.
여기 이배율려.
어, 이배율 개꿀, 이배율 개꿀.
야, 니는 다 오탄 충분하지?
직배드.
파츠가 하나도 없어.
오탄은 많아, 칠탄이 지금.
아, 나, 나 삼백 발이나 있어, 지금. 삼백이십 발.
나 사십팔 번, 나 사십팔 번.
와, 나 좀만 주세요. 나 좀만 줘.
오십.
나 오탄 좀 줄게.
이거, 이거, 이거 필요한 사람, 이거, 이거, 이거.
나, 나 개, 개머리판 줄 사람.
나, 나 사백 발 있어, 오탄 지금 개많아.
손잡이, 손잡이.
손잡이, 수직, 수직, 아, 손잡이.
음료수, 음료수랑 바꾼다, 음료수랑.
딸, 딸잡이? 뭐?
어.
오탄, 오탄 오십 발당 음료수 바꿔.
손잡이 다 버렸는데?
야, 이거 어떤 미친 새끼야. 폭 갔어, 씨발. 아니, 그래.
야, 진짜 복 간다. 하지 마라.
<laughs> 아!
나 봤다, 이 새끼가, 이 새끼가 까는 거 봤다, 이 새끼가.
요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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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야,
어, 이거야, 그거야, 그거야,
야, 그,
일로와, 일로와, 같이 죽자, 일로와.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아! 아!
야,
안 돼.
일로와, 같이 죽자.
야, 그, 야, 야, 그 폭풍로.
안 돼.
야,
일로와, 같이 죽자, 일로와, 같이
우리
주먹으로 조져.
죽자.
아까 차 어디다 놨냐?
누구야? 술타 던졌다!
<laughs>
펑!
야, 경환, 경환이 아까 차, 아, 씨, 아니, 내 오토바이 타야겠다.
뭐야. 차 갖고 가잖아.
진짜 던졌다.
재판은 뭐해, 거기서.
야, 내, 내 차 저기 냅뒀어.
I'm fucking farming king.
아니, 근데 잠깐만, 잠깐만, 진짜 누가 쐈어?
몰라.
누가 쐈는데?
뭐야, 우리 어디 가야
우리 왜 다 풀피가 없어?
응.
나, 나 드링크 마시고 있어.
<laughs>
사냥 죽을라 해. <laughs>
<laughs>
아, 연막탄이 오지네, 이거. 에너지 뭐야?
사냥 어딨어? 뭐 아직도 저 있어?
나, 나 지금 가는 중이야.
그니까.
야, 멈춰, 어디가, 야, 어디가, 멈춰, 이 새끼야.
여기 칠 탄 있어, 칠 탄 있어, 칠 탄 있어, 칠 탄. 칠 탄, 칠 탄, 칠 탄.
나 쫄보라서 여기 있을 거야.
칠 탄, 칠 탄, 칠 탄, 칠 탄, 칠 탄.
와, 삼 타라서 개불안해, 지금.
칠 탄 여기, 칠 탄 여기, 칠 탄 여기.
아, 씨발, 일 대 팔, 일 대 팔 하면 어떤 느낌인 줄 알아?
안에, 안에, 안에.
칠탄, 칠탄, 칠탄.
일 대 팔, 일 대 팔 하면은 진짜로 한 내가 다섯 명 잡았거든?
일 대 팔? 어.
<laughs> 더 끝없이 와, 진짜로.
<laughs>
야, 잡았어, 잡았어. 야, 붕대, 붕대 빨리 시간 좀 주자 하는데 또 와. 또 잡았어. 야, 빨리 시간 좀 줘.
야, 아직 남았어.
또, 또 잡았어.
아직, 아직 남았어.
뭐야, 어디 쏘는 거야?
오탄 쏘지 말라고, 이 새끼야!
아, 내놔!
<laughs> 어, 미- 미친놈 아니야.
내놔! 어, 뭐야?
아, 다 모였어, 지금.
누구야? 야누스요.
오토바이 훔쳐갈게요.
시끄러워. 그 누구 나, 나갔는데 누구야?
아저씨, 아저씨, 오토바이, 오토바이 시켜, 아저씨.
지원, 지원, 지원. 뭐야, 뭐야?
사람 사람 사람.
왜, 나 왜 쏴? 나 왜 쏴, 미친놈아.
<laughs> 누구 맞았어?
어허.
배고, 배고, 배고.
아니 버기 뒷자리에 앉아있는 저 엄청난 자신감 무엇?
<laughs> 그것도 밀배 안에서.
그래서 우리 재판에 언제 오죠?
내일.
호래모래, 호래모래, 호래모래. <laughs> 뭐야,
아니 어디 갈 거야 니네 어디 갈 거야 말해.
그냥 여기서 자기장 봐. 왜 자꾸 움직여?
어, 여기서 봐. 그니까.
어, 서른여덟 명 나왔어 아직.
뒤, 그, 뒤지려고 움직여.
파밍하는 거야. <laughs>
야 오탄 필요한 사람 이쪽으로 와봐.
재판에 올라와. 올라와. 데리러 가는 중.
오 탄을, 오 탄을 써도 왜 끝없이 나오냐.
아이 그쪽으로 가려.
아. 팔 배 주웠다.
칠 탄 있어, 칠 탄.
야
연료통.
칠 탄, 칠 탄.
오탄 빨리 가져가고 나한테 음료수를 내놔라.
오탄, 오탄 줘.
배율 필요한 사람, 배율.
오 탄, 오 탄?
삼십팔, 삼십팔, 삼십팔.
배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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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율.
아, 뭐, 미치, 미치, 씨발.
이만큼 있어.
<laughs> 오탄 날라니까 백사십팔 줬어.
<laughs>
<laughs> 백사십팔
헐, 나와.
빨리, 남는, 남는 게 구십팔이야! 빨리 먹어.
야야야 오탄 줄 테니까 에너지 하나 줘.
뭐?
빨리, 빨리 먹어, 먹어.
에너지?
칠 탄, 칠 탄 더 있어, 칠 탄 더 있어.
재판에 요새 털고 가자.
음.
나, 나 오탄 사백 발인데. <laughs>
야, 원 없이 쓰자, 그냥.
와 미친.
야, 원 없이 써.
너, 너 에너지 몇 갠데?
에너지 끝.
에너지 끝이야? 없어?
존나 따로 다녀.
형, 배율, 배율 필요해?
배열 나 다 배열 있어.
나 팔 배 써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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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아베 그러면 저 세빈이 세빈이.
배율 필요한 사람.
아, 뭐 태민이구나.
하우루 하우루.
뭐냐 뭐?
하우루 맞지?
배율, 배율.
야, 너 뭐하러 왔어?
배율 필요한 사람, 배율, 배율, 배율.
배율 필요하다고.
아 온내라고.
어딨어? 아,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야 오탄 오십팔 줄 테니까 에너지 하나만.
<laughs> 거래하는데요?
아 씨발 오탄 개지겹게 나오네 진짜.
화폐야, 화폐.
아니 아니 여기까지 오게? 여기까지 오게? 와 쿠팡맨이네.
어, 이 아저씨.
아, 존나 따로 다니는데, 이거 우리? <laughs>
따로 다녀도 돼.
<laughs>
어떻게든 스쿼드야.
가자.
알았어.
조만간 이 대 팔 하겠는데, <laughs> 씨.
우리 보급 쫓아가자. 비행기 쫓아가자.
보급 가자.
가자 가자.
메탈 형, 뭐, 배율 주러 왔어, 배율.
어딨어 어딨어.
여기, 여기, 오토바이.
태민 알지?
오! 아!
뭐야 죽었는데 우리?
중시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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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laughs>
아니 이 쿠팡맨 새끼 뭐해.
리얼 싸움 공포.
야 임마. 붕대 필요하냐?
어, 아니, 아니. 저, 저거 왜 왔어?
<laughs>
저거 왜 왔어?
몰라. 아, 개꿀.
야 오탄 줄 테니까 에너지 하나만 메탈.
아, 오케이.
<laughs>
<laughs>
오탄 주세요. 개꿀.
없다.
여기 사람 있는 거 아닌가?
오탄 필요해?
아니, 아니. 많아. 사십에 이백, 이백이 뒤고.
야, 사람이 사... 아니구나.
나 사십에 삼백육십인데?
존나 많네.
이래 깜빡 없어.
오.
아, 이래 깜빡.
보급 어딨어? 보급 어딨어?
오토바이 주인은 바뀌었다.
자리가 자리가 앵간
저 보급 뭐야?
아니, 보급 어딨냐고.
보급 뭐야? 보급 뭐야 저거?
몰라, 아까 저 멀리 갔어.
대공 쪽에 있나 보다, 대공 쪽.
다, 다 delete! 다 delete! Ping 지워. 헷갈려. <laughs> 씨부레.
뭐야, 어딨어, 보급.
보급 어딨어?
저기 있다. 세민이 먹고 있어.
보급, 보급, 어, 뭐.
어, 저기 있네.
제빵이 다 먹었어.
이게 바로 프로의 속도. <laughs>
재판 조져, 재판 조져, 재판 조져.
죽여!
재판 죽여, 재판
아!
어, 쫓기 나오는 거 아니야?
죽여. 어.
죽여! 죽여 내라!
<laughs>
내놔, 길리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길리 내. 길리 주세요.
아이, 미친 새끼들아.
길리 주세요.
어, 카고팔이다.
<laughs>
길리 벗어.
카고팔,
길리 주세요.
빨리 살려.
카고팔, 카고팔, 카고팔,
길리 주세요.
빨리 살려.
길리 주세요.
아,
카고팔, 카고팔,
<laughs>
아,
카고팔, 카고팔, 카고팔.
길리, 길리, 길리.
아, 아, 아,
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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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리.
일,
아, 존나 때려, 이 새끼들.
길리, 길리.
<laughs> 또라이 새끼들 이거.
<laughs>
<laughs> 내가, 내가 죽어.
아!
내 딴, 딴 사람 양념해.
이 새끼들 존나 때려, 나.
뭐야, 뭐야.
뭐야, 누가 샀어?
뭐야, 누구야?
아, 나 길리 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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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맞았다.
뭐야, 누구랑 싸워?
뭐야?
아, 앞에 앞에 앞에. 뭐야,
씨발, 뚝배기 맞았다.
아, 앞에 있대, 앞에 있대. 앞에 있대, 누구야, 누구야.
진짜 사람이야?
앞에 있대, 누구야. <laughs>
야, 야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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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누스. 뚝배기 맞았다.
아니, 이름, 이름 너무 많아. <laughs>
야누스 앞에 사람 있다고?
어,
몇 명?
몰라, 여덟 명이 됐지, 진짜.
아, 존나 웃기네.
다 모여, 오 번 앞으로 모여, 다 오 번 앞으로.
뭐야, 어디 있는데? 디비트 안에 있어?
씨발, 나 뚝배기 맞았어. 나, 나 뚝배기 맞았어. 몰라.
디비트 안에 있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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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디서 맞는지 모르, 모르겠는데 뚝배기 맞았어, 바로.
아는 게 뭐야, 이 새끼야. 이 새끼 뭐야, 어, 깜짝아.
씨발, 모른다.
아, 뭐야, 누- 누가 쏘는데?
<laughs> 나야. 깜짝 놀랐어.
아, 쏘지 마, 진짜 쏘지 마.
개식?
아니.
야, 쓰, 야, 씨, 이거 발소리
개까지.
어, 뭐야, 나도 맞았어. 잠깐만, 나도 맞았어.
오지게 많이 나서 뭐 사플도 안 돼.
잠깐만, 나도 맞았어, 나도 맞았어.
어, 어딨어, 어딨어?
아, 이거 발소리 오지게 나서 사플도 안 돼.
야, 연구소 쪽 같은데? 형, 형 맞은다며?
어, 연구소밖에 없는데?
존나 아프네, 와.
나 맞았어, 나도.
와, 존나 아파.
여행을 떠나요.
어디지?
여, 여행을 떠나면 누구야, 나와.
연구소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 나도 맞았는데 어디지?
차 타면은
연, 연료통 있다, 연료통 있다.
여기 있다.
아, 연료통 필요 없어, 이제.
<laughs>
차, 차 존나 많아, 어차피.
아, 이갑바 좀 주라, 이갑바. 와, 이갑바가 없네.
이거 아빠 저기 있어.
나도 이갑바가 없어.
보청기 남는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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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 뭔데 아직도 삼십 명 남았어.
나 앞, 나 앞대가, 앞대가리가 없다, 앞대가리가.
여기 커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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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먼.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드링크 많은 사람, 드링크 많은 사람, 드링크 많은 사람,
야, 붕대 필요한 사람 말해.
재판 와야 돼, 재판 와야 돼, 나한테 와야 돼.
아, 이래 나이스.
붕대 필요한 사람 말해, 붕대. 나 빵.
야, 여기 이래까빠 있어, 연구소.
드링크 많은 사람.
노란피.
<clears throat> 팽크핑에 있어. 보정기.
<laughs> 삥끄삥.
뺑그 뺑그 뺑그.
핑크핑. 삼에 삼.
가라지마.
빼빼로 공장 아니야 여기 설마? 빼빼로 공장이 있던 거 아니야?
빼빼로 같은데? 요, 요, 여기서 썰만한 데가 저거밖에 없는데?
연구소는 너무 가까워. 근데 그렇다고 하기엔 총소리가 안 들렸어. 근데 나 담벼락에 있었는데 맞아 안 돼?
뭔데 삼십 명이야 이게.
퍽.
퍽 오백 오탄 삼백칠십팔.
이거 한 내 팀은 살짝 잠깐만.
아, 오탄 존나 많아 그냥. 우리.
야, 구상 좀 줄 사람.
구상이 없어. 우리 우리 힐템 힐템 없어. 힐템 힐템만 찾아야 돼.
총, 총알은 존나 많은데 힐템이 없어.
나 나 그래서 붕대 서른여섯 개 들고 다녀.
에이, 에이, 카구팔 남는다. 쓸 사람.
카고 카고 카고.
카고 일로 디귿자 옥상 올라와.
오케이.
여기 배율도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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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원, 백원 있는 자리 먹어, 백원 있는 자리 먹어, 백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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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원 쪽.
백원 쪽에 사람 있다. 백원 쪽에 사람 있어. 나와, 나와, 야, 나 꼈어, 꼈어,
나와, 나와.
나와, 나와, 가게. 달려,
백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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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원 쪽, 백원 쪽, 백원 쪽.
사람 있다고?
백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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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원.
아, 아파, 씨부랄.
나도, 나, 나도 먹었다, 나도 먹었다.
사람 어딨어?
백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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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et it, 백원, let's get it.
누가 있대?
아, 백원 쪽에, 백원 쪽에 총소리 들린다. 백원 쪽에, 백원 쪽, 백원 쪽.
아, 어떤 놈이야, 나와.
백원 쪽에 총소리 들린다고, 빡대가리 새끼들아!
존나 풀발아.
야, 나 뭐라?
어, 영주 총소리.
아, 봐봐!
상관이 없다 이거. 거기 싸우는 거야?
아, 아 이거 쏜 사람 영, 민관이지.
어.
어?
나라고 백원 쪽에 총소리 있다고. 아니, 왜 말해 말해.
아 이거 진짜 우리끼리 쏘는 거지. 모르겠잖아.
아, 저거 배고미가 쏜 거야.
아, 그래? 아이, 씨발.
확실히 뚝배기 날려버려.
어, 누구야, 누구야?
아니야, 이거 진짜 이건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응, 배곰이야.
진짜
야, 우리 손잡, 손잡이랑 개머리 있는 사람? 손잡이랑 개머리 있는 사람?
이거 야 이러다가 우리 더 몰라.
우리끼리 싸우는 척.
아, 뭐야? 나 왜? 나 필 필이야.
야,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이거 줄게.
너 누구야? 나와.
야, 야, 내가 뚝배기로 깼나, 리볼버.
저 조끼 필이야.
아, 누가, 뭐야?
사람이 안 보여.
다리
사람이 안 보여.
나와라, 나와라.
다리 사람, 다리 사람, 다리 사람.
야 소음기 아니야.
다리 다, 다리 사람, 다리 사람, 다리 사람.
아니 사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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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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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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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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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뭐 뭐 뭐 뭐 차 태워줘. 뭐 뭐 뭐 뭐
아니 당신들아, 나 손잡이 달라고, 나 손잡이.
뭐뭐 뭐뭐
뭐 뭐 뭐 뭐 뭐 뭐.
아니 오른쪽 다시야 있어 제발. 내가 오른쪽에 다시야 있다고. 왜 이거
뭐뭐
시끄러워 이 새끼들.
여기 내려 여기 내려 여기 내려 여기 내려 여기 내려.
새끼들 존나 시끄럽게 한 죄다. 저기로
야, 안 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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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람 사람 사람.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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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제발 제발 진짜 사람이야 진짜 사람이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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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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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쪽 와봐.
멈춰 멈춰 멈춰.
닥쳐봐 닥쳐봐.
아 아 아.
앞에 다시야. 앞에 다시야.
이 새끼들.
존나 많네 진짜.
<laughs>
<laughs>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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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차 또 와, 차 또 와. 차, 시체 먹어, 시체 먹어.
아이, 빡대가 이 새끼들 진짜.
와, 뒤쪽, 뒤쪽.
어, 내 앞에 둘. 어, 내 앞에 한 명 더.
저기 버기 버기 백오 방향 버기 철탑 철탑.
뻐기, 뻐기, 뻐기.
버기 확인, 버기 확인, 버기 확인. 야, 나 오탄 접수다.
어, 내 앞에 둘.
<laughs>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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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내 앞에 둘. 철다리, 철다리.
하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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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우루.
철다리 둘.
철다리 둘.
야, 누가 시켰어, 또
야, 구상 좀 줄 사람. 구상 좀 줄 사람, 구상, 구상, 구상.
내가 좀 오면.
오면 중.
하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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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우루 어딨음, 하우루 어딨음.
기절, 하나 기절.
철다리, 철다리.
저 저 저 철탑에 철탑에.
철탑 올라갔어?
그건 모르겠어.
몰라.
철탑에 하나 기절이야, 지금. 철탑에 일 층에.
아, 밑에 있다, 밑에.
철탑 한 명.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나도 같이 가.
뭘, 누가 쏘는지 모르겠네.
철탑 오른쪽에 바로 있어. 철탑 오른쪽 바로 누웠어.
첫, 저 새끼 기절인데.
가자 사장 사장 차 차 타 차 타. 나 왼쪽에 차 있어.
하우루, 나 구상 좀.
나 드링크 좀. 드링크 내놔. 철탑 다 컷이야?
몰라, 아마 기절은 했는데, 기절을 시켰는데, 살렸을 것 같은데?
어, 아직, 아직, 아직. 앞에 한 명 있다. 오른쪽에.
이거 내가 터뜨린 차인데.
기절.
<laughs>
하나 더, 하나 더 왼쪽.
하나 더, 하나 더. 가운데 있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사장 여기서 내리자 여기서 내리자.
하우루 구상, 하우루 구상 떨고, 하우루 구상 떨고, 하우루 구상 떨고. 아, 뭐야.
아, 팀 킬 뭐야? 팀 킬 뭐야, 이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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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쳤어, 겹쳤어.
야, 이 개새끼야.
야, 겹쳤어, 겹쳤어. 야, 겹쳤어, 겹쳤어.
<laughs>
살려 살려 살려. 열다섯 명 나왔어. 열다섯 명.
야!
잠깐만.
뚝배기 필이야.
열다섯에서 잠깐만 열다섯에서 여덟 명 빼봐. 몇 명이야 이거?
일곱 명이다, 일곱 명.
파밍하지 마, 내 거야.
아, 뭐야, 폭탄.
아, 왜 나 킬 안 뜨냐?
술통.
내가 기절 시킨 건데? 살렸나봐, 제가.
파밍 힐템 내놔, 힐템
먹을 게 없어.
에바 사치인데?
내놔.
아, 먹을 게 없어, 하나도.
아싸 나 혼자 드링크 여섯 개 개꿀.
와, 에미사.
재판이야 거기 사람 있나 보네.
아니, 힐템.
다른 다른 총소리.
아, 뭐야, 씨발. 나 엠포 먹었는데? 뭐야.
한 명 한 대. 재판이 앞 저기 다시야 있는데 한 대. 이백삼십오 이백삼십오 다 뛰어.
와씨, 이 새끼 엠, 엠, 엠답이냐?
하늘 하늘ping 하늘ping
하나평 어디, 하나평 어디?
하늘ping 다시야 있는데 이백삼십오 확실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세놈 저기 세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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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하나, 사, 아, 야, 야, 야!
<laughs>
쟤네 다른 놈을 또 싸운다. 저기
바로 쏴버려.
하나 기절.
<laughs>
저봐 내 발 앞에서 또 쏘는데?
산 위에 아니야?
야, 나 기절이야, 지금 하나 기절이가 붙어, 빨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나 놓고 가?
기절만 몇 명이야?
아, 살렸다, 이 새끼. 야, 씨, 두 명이다, 저기. 살렸잖아. 빨리 와.
새놈이야, 새놈, 형. 그리고 우리 이백십, 이백십 방향에 애들 더 있어. 쟤네가 이백십 방향 쏘고 있었거든?
우리 자기장 안에 들어가.
어디서 살린 거야?
몰라, 그냥 여기 안에서 우리 뻐기기만 해도 이겨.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엎드렸다. 이 에스더블유에스 엎드렸다.
끝났네.
와.
호!
예!
체제!
야, 몇, 몇 킬이야, 몇 킬이야,
제제!
체제!
몇 킬이야, 몇 킬이야. 나 일 킬, 일 킬.
나 이
나 일
나 일 킬.
킬, 나 이 킬, 나 이 킬, 나 이
킬, 나 일 킬. 나
야, 사진 찍어,
킬.
일 킬.
사진 찍어. 다 올려, 다 올려.
아!
<laughs> 사람 존나 많아, 진짜. 와, 삼 킬 누구야?
어, 우리 다 살았다. 우리 다 살았다, 근데.
와, 삼 킬. 와, 삼 킬, 와, 개쩐다.
아, 씨, 이 킬인데 니가 다, 니네가 다 죽였잖아, 이거. 야, 기절은 다 시켰는데. 이 새끼 세 명만 살았네.
나 사진 찍은 거 없어.
일단, 여기서, 여기서 보급 먹으면 큰일 나는 거야.
아,
<laughs>
<laughs> 오, 제제!
어쨌든 뒤.
보급, 보급 먹으면 일단 맞고, 맞고 시작이야.
체제! 와, 이 개꿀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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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역대급 꿀잼, 와.
야, 한 번 더 하면 만날려나? 내가 한 번 더 하면 만날려나, 이거?
와, 역대급 꿀잼, 와.